Let me reword this.
필리핀 선생님의 맨투맨 수업에서 기본적인 문법 및 리스닝과 스피킹 실력의 기초를 쌓을 수 있다면 미국, 캐나다, 영국, 호주 등 영미권 본토 출신의 원어민 선생님들과 수업을 경험하는 것은 필리핀 선생님 수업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효과적인 영어 교육에 꼭 필요한 과정 중의 하나입니다. CIA 영어 캠프에서는 필리핀 강사를 선발할 때 오 단계 강사 선발 시스템에 의해 강사를 선발하여 강사 자질에 큰 신경을 쓰고 있지만, 발음이 많이 좋은 필리핀 강사를 뽑는다고 해도 영미권 선생님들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영미권 국가의 액센트를 접하고 익숙해지면서 영어에 대한 귀도 뚫리고 원어민과의 의사소통에 자신감을 기를 수 있으며 인토네이션, 발음, 그리고 리스닝 실력 향상을 빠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. CIA 영어 캠프의 네이티브 수업은 딱딱한 영어 공부가 아닌 원어민 선생님들과 함께 살아있는 영어를 접할 수 있으며 다양한 주제에 대한 미션을 부여받고 이를 해결함으로써 창의성 및 글로벌 의식을 고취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레벨에 따라 네이티브 선생님과 함께 액티비티도 하고 원어민 강사의 지도하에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Group Speech, Group Project, Group Debate 등 다양한 파워포인트 자료와 함께 수업이 진행됩니다. 낮은 레벨의 학생들에게는 한국 학생들이 많이 놓치는 R, L 발음 교정과 같은 억양법 및 리스닝과 스피킹 위주의 수업이 진행되며 교재를 바탕으로 실생활에 필요한 실용 영어를 학습합니다. 또한 교재 외에도 다양한 미디어 활용으로 실질적인 영어권 국가에서 생활하는 데 필요한 부분을 학습합니다. 회화 연습에서 말하기 듣기를 통해 자연스럽게 단어 및 문법 학습이 이어집니다. 영미권 선생님들은 매우 친절하셔서 학생들이 외국인에 대한 울렁증을 없애고 영어를 배우는데 두려움을 없앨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더군다나 어린 아이들에게는 이런 체계적인 강사 교육을 받은 영미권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것이 영어 공부를 함에 있어서 크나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. 학생들의 강의 태도 및 학습 능력은 강사에 의해 평가되며 일주일에 한 번씩 CIA 영어 캠프 홈페이지에 개인 평가서로 작성되며 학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의 평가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